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 고군분투하시는 우리 공화당의 소중한 당원동지 여러분들께 무게아심하는 강한 의지력을 키우시기 바란다는 의미에서 오늘도 응원드리는 김태수 인사드립니다. 이 시간까지 오기까지 저 또한 또 여기 계시는 모든 여러분들 일주일 내내 많은 사건들이 있었지요. 저 또한 너무 많은 사건들이 있어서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가는데 무슨 말씀을 드릴지 참 난감할 정도로 정리가 안 될 정도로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공화당에 맞는 이슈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자고 한다면 오늘은 무슨 이슈냐 하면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그 희망과 국제관계와 그리고 트라우마, 정신적인 피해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틀 동안 또 외지를 다녀오면서 아침도 굶으면서 부산에 가니 거창에서 날라온 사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또 서울에 올라오면서 그 사과 하나를 들고 가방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과를 끝내는 먹지 못하고 제 사무실에 두고 왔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자유롭게 길거리 가면서 먹으면서 다 먹으면서 여기까지 왔겠죠. 그러면 배를 채우면서 지금도 배고프지 않았겠지만 먹지 못하고 가방 안에 두고 왔습니다. 이게 단적인 예라고 봅니다. 나라가 너무 어수선합니다. 너무 어수선해서 기력들이 없고 힘이 없고, 저는 우리 공화당의 그 최근에 광고물을 정말 훌륭하게 누가 만드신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 만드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들처럼 쉬지도 못하고 남들처럼 여유롭게 활동도 못하고 남들처럼 자지도 못하고 우리 공화당의 당원동지 여러분들은 자기 일에 매진하고 또 당의 일에 매진해서 쉴 틈 없이 24시간을 보낸다는 그 광고 정말 짠하고 뭉클하고 우리 공화당에 딱 맞는 광고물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해왔는데 오늘 갑자기 그 광고물을 만드신 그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광고물은 우리가 정말 많이 배포를 해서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친중, 친미, 친일, 친북 또는 종북. 그러면 친반대가 뭡니까? 반이죠, 반. 반중, 반미, 반일, 반북.
이런 부분을 함부로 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제관계에 있어서 우리 민간인들은 누구나 국제관계를 맺을 수가 있고 나라 발전을 위해서 정치를 떠나서 친하게 지낼 수도 있고 친하지 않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의 정쟁에 따라서 누가 어떤 국제관계를 맺었든 가서 사업을 하든 연수를 가든 무슨 관계를 맺었든 그 작은 부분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부분 정치적인 부분도 아닌 부분을 가지고 누구를 모함하고 편애하고 공격하는 그런 인신공격 같은 건 안 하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저는 친중입니다. 친중. 저 또한 2012년 5월 달부터 중국과 한중 수교를 20년이 되었는데 그때 대대적인 제가 주관해서 행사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중국 예술가협회에 맡은 직함이 수권 직함이 한국 비서장, 사무총장, 한국 비서장 또한 그리고 상무이사직을 맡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관계를 맺고 중국의 외친을 통해서 중국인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친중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발 착각하지 마시고요. 친중은 좋은 겁니다. 하지만 정치적인 나라와 나라의 적대성을 가지고 싸우는 부분에서 친중은 좋지 않지만 국익을 위해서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외화를 벌어들이고 열심히 일하고 외교 관계, 민간 외교를 하신 분이 왜 친중입니까? 제가 한 가지 요 부분만 예를 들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제가 간혹 민원을 받습니다. 유튜브에 대한 우리 지금 최고회의에 하고 있는 우리는 보지를 못하니까요. 채팅방을. 그분들이 민원을 던져주십니다. 저도 민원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얘기를 합니다. 왜 우리 공화당이 친중이며 왜 우리 대표님이 친중입니까? 그네들이 하는 얘기는 사악한 부분에서 친중이지 대표님은 예전에 정말 나라를 위해서 외화를 벌어들였고 열심히 중국과 그리고 우리가 못하는 중국말 잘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 공화당 당원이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겠죠. 분탕질하는 다른 세력들이 얘기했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게 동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번 주에 친중 대한 민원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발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서는 우리 경찰 사이버 수사대가 있습니다. 아주 최첨단입니다. 포렌식을 동원하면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가 단점이 그겁니다. 댓글을 남기는 사람을 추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정말 부당질하고 남을 모함하는 사람 찾아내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부터 유튜브에다가 정말 몰상식하고 물론 우리 공화당 당원이 아닙니다 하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면 유튜브 대표님들이 잘 체크하셔서 이분들을 내보내든지 해체를 하시든지 아니면 우리 공화당의 민원에 좀 보고를 해주신지 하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안 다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는데 이게 저력이 떨어지고 의기소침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맞아서가 아닙니다. 이 강력한 말에 의해서 트라우마를 받는 거, 트라우마. 외상후 스트레스입니다. 말에 대한 위력은 엄청납니다. 지금 우리는 말로서 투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한마디 한마디 말씀하실 더욱이 여기 계시는 지도부 대표님, 당직자 여러분, 유튜브 대표님들에게 한 말씀 하시더라도 부정적인 얘기 말고 긍정적이고 칭찬을 말씀을 드려도 시간이 부족한데 불구하고 왜 그렇게 딴지를 걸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예의 범절이 없습니다. 위계 질서라 하면 위아래라고 얘기해서 저는 그 얘기하지 않지만 예의 범절이 없습니다. 댓글에 여러분들 다 그렇지는 않지만 한두 사람이 여러분들 우리들이 만만하게 보입니까? 우리들은 명칭이 있고 호칭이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누구 최고위원님에 대했는데 이름만 부르고 욕을 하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공론화해서 지금 여기 계시는 유튜브 대표님들이 조금 중심이 되어서 올바른 댓글 문화와 유튜브 문화를 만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늘 이 시각도 비몽사몽 속에 제가 왔습니다. 물론 저뿐만 아닙니다. 우리 리더이신 대표님은 더욱더 아마 그걸 하실 겁니다. 대구에서 큰 일을, 역사적인 일을 치르고 오셨기 때문에, 그리고 최고위원님들, 그날 조직위원장님들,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 어제 같은 역사적인 날에 최선을 다하고 몸을 던져서 잠 한숨 안 자고 새벽에 이동하면서 이 자리에 또 결석하지 않고 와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경의를 표하고요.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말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